최고차항의 계수가 양수인 이차 함수를 이용해서 함수 지엑스는 다음과 같이 정적분으로 정의되어 있습니다. 아래 조건 가 나를 만족시킬 때 에프 마이너스 십의 값을 구하는 문제입니다. 조건 가를 보면 지엑스가 영이라는 상수함수가 되는 구간이 존재하죠. 아래 그래프를 보면서 y축의 위치를 결정하며 해석해보죠. y축이 여기라고 해보죠. 이제 x가 음수일 때 이 정적분의 값과 이 정적분의 값을 더해보죠. x가 음수 이렇게 나타나면 위에 있는 정적분의 값은 이 넓이에 해당하는 음의 값이 나타나고 아래 정적분의 결과는 이 넓이에 해당하는 양의 값이 나타나죠. 둘이 더해주면 어떻게 되죠? 맞습니다. 영이 됩니다. 그런데 모든 음의 x에 대하여 언제나 영이 되죠. 그 말은 무슨 말이죠? 마이너스 칠이 아니고 마이너스 무한대가 돼서 이 경우 만족하지 않습니다. 이번엔 y축이 이쪽이라고 해보죠. 조건 나를 보면 상수함수 팔십일이 되는 양의 구간이 존재한다라고 했죠. 그런데 x가 영보다 크면 함수가 증가하니까 넓이 점점 점점 증가하고 이 경우도 어떻죠? 양이니까 또 넓이 점점 점점 증가해서 둘이 더해주면 계속 증가합니다. 즉 팔십일이라는 상수함수 구간이 존재하지 않죠. y축이 여기 있어도 안 되는군요. 그럼 이제 이 부분을 y축이라고 해보죠. 음수 x를 잡아보죠. 이 부분은 음의 넓이, 이 부분은 양의 넓이, 절대값이 서로 같아서 영이 되죠. 어디까지 영이 되죠? 계속 오면 이 부분까지 영이 되죠. x를 이것보다 더 오른쪽에 잡아보죠. 그러면 여기 음의 넓이, 여기 음의 넓이. 그런데 이 부분은 어떻죠? 전체 절대값이니까 이 부분이 넓어서 이 부분은 양수, 이 부분은 음수가 되는 차로 표현이 되죠. 따라서 더 이상 영이 나타나지 않죠. 무슨 뜻이죠? 맞습니다. 이 점이 마이너스 칠이다 라는 뜻이죠. 이제 오른쪽도 가보죠. 이 부분 양의 넓이, 이 부분도 양의 넓이에서 더해주죠. x가 커지면 넓이들이 점점점 증가하죠. 증가하고 증가하죠. 그러면 이 부분에 잡아보면 어떻게 되는지 보시죠. 그러면 위에 정적분은 이 넓이 더하기 이 넓이가 되고 아래 정적분은 정적분의 전체 절대값이니까 넓이의 차로 표현이 되죠. 따라서 이 넓이 빼기 이 넓이하고 나타나죠. 그러면 두 값을 더해주면 어떻죠? 맞습니다. 이 넓이 더하기 이 넓이가 되죠. 여기서부터 시작해서 어디까지 두 넓이의 합으로 나타나는지 그 구간을 체크해보죠. 여기를 경계라고 해보죠. 여기에서 이쪽으로 밀려가니까 플러스 마이너스가 되고 이 넓이는 플러스 플러스가 되죠.
이 부분이 영이 된다라고 해보죠. 그러면 이 넓이하고 이 넓이가 같게 된다라는 뜻인데 또 이 넓이하고 이 넓이가 같아서 같은 넓이의 두 배가 되는 효과를 보죠. 그 말은 무슨 말이죠? 경계가 되는 곳은 이 넓이하고 이 넓이가 같게 되는 곳이고 여기가 칠 피 되는 곳이구나 라는 뜻입니다. 그럼 여기가 마이너스 칠, 여기가 사 피, 여기가 마이너스 칠 피. 이제 에프엑스의 그래프의 개형을 찾을 수 있죠. 이제 에프엑스 절편형으로 접근하고 적분하기 위해 전개해 놓죠. 이 넓이, 이 넓이 같다라고 했죠. 따라서 영에서 칠 피까지 정적분하면 영이 되죠. 영에서 칠 피까지 정적분할 준비를 하죠. 좌변이 영이니까 a 나눠주죠. 그리고 영으로 대입하는 거 의미 없고 칠, 영이 아니니까 대입하고 나서 한 번씩 나눠주죠. 즉 x로 나눠주고 그리고 칠 피를 대입해서 또 칠 피로 약분 한번 해주죠. 정리해서 계산하면 p는 이분의 삼이고 사 피의 값은 육입니다. 정적분 한 번 더 쓰죠. 이 넓이하고 이 넓이 둘이 더하면 팔십일이라고 했죠. 그러면 이 부분 정적분의 값은 마이너스 이분의 팔십일이 되고 정적분할 준비합니다. 계산을 마무리해주죠. 정리를 해주면 a는 사분의 일이 되고 에프 마이너스 십은 위식에 대입을 해주면 정답은 십이가 됩니다. 최고차의 계수가 일인 사 차 함수 에프엑스가 다음 조건을 만족시키고 최소값이 십칠일 때 에프 사의 값을 구하는 문제입니다. 다음 극한값이 서로 같다라고 했죠. 오른쪽은 영분의 영꼴 맞춰져 있으니까 왼쪽도 영분의 영꼴 맞춰보죠. 분자의 x자리에 k를 대입해서 영이라고 하죠. 인수분해해서 다음과 같은 관계식 두 개를 얻습니다. 그런데 에프엑스 최소값 십칠을 갖죠. 즉 에프엑스는 함수값 영을 가질 수 없죠. 따라서 에프케이는 이 케이 제곱이 되죠. 이제 영분의 영꼴 썼으니까 미분계수 정의 활용해보죠. 미분계수 정의 활용하는데 로피탈 쓰셔도 좋고 두 조각으로 나누어서 정리하셔도 좋습니다. 두 조각으로 나누면 이 부분은 에프 프라임 케이, 여기는 이 케이 제곱, 정리해주면 이 케이 제곱 에프 프라임 케이가 되고 이 부분의 에프케이 자리에 마이너스 이 케이 제곱을 대입해서 인수분해해서 약분해서 또 k 대입하고 이 케이 제곱 대입해주면 오른쪽 부분은 팔 케이 세제곱이 됩니다. 오른쪽 부분도 미분계수 정의 활용해보죠. 분자를 두 조각으로 나누어주면 이 부분은 에프 프라임 케이가 되고 이 부분은 이 에프케이가 되는데 에프케이 자리에 이 케이 제곱을 대입해주면 오른쪽과 같이 정리가 되죠. 이제 이 식하고 이 식이 같다 하고 정리를 해보죠. 정리를 했는데 우리가 원하는 케이 값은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t고 절대값 t가 일보다 크죠. 이 말은 무슨 말이죠? 맞습니다. k가 영이 아니니까 이 케이 제곱으로 나눠서 f'(k는 이 케이와 같게 되죠. 이제 구한 정보를 다 모아봤습니다. 어떻죠? 에프엑스하고 이 엑스 제곱, t하고 마이너스 t 두 점에서 만나는데 그 각각의 점에서 접선의 기울기도 같죠. 이 말은 무슨 말이죠? 맞습니다. 에프엑스하고 이 엑스 제곱이라는 이차 함수는 t하고 마이너스 t에서 접한다라는 뜻이죠. 따라서 에프엑스와 이 엑스 제곱을 연립하면 플러스 마이너스 t를 중근으로 갖죠. 이 에프엑스식을 미분하기 편하게 좀 정리했습니다. 이제 도함수 구해보죠. 합성함수 미분하셔도 좋고 곱미분해도 바로 같은 형태가 나타나죠. 인수분해해주면 다음과 같습니다. 그런데 이 사차 함수 어떻죠? 맞습니다. 이 사차 함수 우함수죠. 따라서 영에서 극대값을 갖고 이 두 점에서 극소값을 갖는데 그 극소값이 최소값 십칠이 되죠. 따라서 루트 t제곱 마이너스 이를 대입해서 정리를 해주면 그 값은 십칠이 되죠. t의 값은 삼입니다. 이제 위식의 x자리에 사를 대입해서 계산을 마무리하죠. 정답은 팔십일입니다.